주님을 찬양합니다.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보여지는 환상 안에서 26년도 달력이 앞에 보여졌고, 그러나 열진 않았지만 보여지는 달력은 되게 우리가 큰 달력, 어르신들이 집에 놓는 그런 달력처럼 큰 달력이 26년이라고 2026 써 있었고요. 그러나 달력에 한 장 한 장을 그냥 바람으로 쑥 지나가는 건 이게 내년이라는 26년도에 이 나라에 여러 가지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, 그래서 달마다 어떤 우리가 중요한 거는 그 달력에 빨간색으로 어떤 또 언더라인 치면서 해놓듯이 우리 26년도에 대한민국에 대한 여러 가지 변화가, 그래서 우리 일곱 산이다라면 정부도 물론이고 학교도 또 문화 모든 매개체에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모습이었고, 그런데 그 변화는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좀 버겁다 하는 것들, 그러니까 강압적이고 또 때로는 어떤 많은 법과 규제들이 우리를 압박해서 26년도는 25년도보다 더 숨차게 가는 모습처럼도 보였습니다. 또 하나 보여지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실은 무척 바쁘게, AI라든지 반도체 여러 가지 그 연구실을 그 활성화시키는 거는 이 정부가 힘써 26년도를 더 가동시키는 모습이 보였고, 필요한 어떤 그런 고급 기계들이 들어오는 모습이었고, 작은데 무척 고가인 거 외국에서 수입되는 모습도 보이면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를 향한 우리 한국의 경제라든지 이런 모든 탁월한 인재들은 더 많이 양성될 수 있도록 그들이 해외로 나가서 저 나라를 위해서, 이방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의 큰 인재들로 또 양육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26년도와 그 다음에 또 우리의 좋은 장점들 보여주면서, 그러나 기도로 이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하고, 우리에게 받아지는 그 내용은 26년도가 그렇게 바쁘게 숨차게 세상 경기, 세상의 문화들이 그렇게 바뀔 것을 기도하면서 우리 또 기독교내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는 이 안에 교회들이 세상 정부로 인해서 억압되지 않는 것도 기도해야 될 것이다. 많은 제재들이 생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글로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누렇게 곡식이 익어가는 들녘이 보였고요. 그래서 이제 농부가 낫을 들어야 되는 때처럼 곡식이 무르익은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무르익고 있는데 멀리서 볼 때는 아, 다 이제 익어가고 있네. 근데 가까이 보니까 주변에 가라지도 있지만 성경대로 아직 그 알곡이 상할까봐 뽑지 말라라고 하면 그 장면을 보여주면서 저는 주님이 보여주는 의미가 뭡니까 할 때 지금 마지막 때라는 것을 경각심 있게 깨어서 더 저번 주에도 주님이 부탁한 것처럼 중보기도자들이 더 일어나야 되고 이 학교를 위해서 먼저 기도단이 더 많이 우리가 기도 숫자가 아니라 양을 얘기하는 것이 보였고요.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은 중보자들이 일어나야 되고 각자 처소에서 학교를 사랑하고 또 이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원하는 훈련하는 학습 장소이기 때문에 중보기도가 많이 필요하다 말씀하고 그 기도로 어떤 산도 넘을 수 있는 숫자적인 거나 이것이 기도가 먼저 우리 모든 합심하는 그 마음의 기도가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채운다 말씀하고 기도에 불을 가진 자들이 일어나야 된다 말씀합니다. 또 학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주머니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라는 이제 비유적으로지만 우리가 우리 일상으로 필요한 내용이 아니라 하늘의 것들을 우리 주머니에 넣는 것처럼 그래서 잠언서 16장에 공평한 정을 접시저 다 여호와 것이고 주머니 속에 있는 저주도 다 그듯이 그 주머니라고 하는 것 안에 넣어준 것을 믿음으로 사용하기를 원한다 말씀해요. 주님이 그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재는 것처럼 내가 이만큼 받았다면 이만큼을 쓸 수 있는, 그래서 주님의 때에 맞춰 이렇게 결산할 때에 주님 내가 이렇게 이익을 냈습니다 하듯이 이미 받은 걸 가지고 그 받은 것으로 기도해서 또 새로운 영적 자원을 찾아 풀어줄 수 있는 종이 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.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. 아멘.
네.